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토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 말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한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루터를 통한 종교개혁 당시 초대교회 공동체 신앙을 이어오던 로마 카톨릭의 면죄부 판매는 그 시대 기독교 신앙과 영성이 통째로 얼마나 타락하고 뒤틀린 것인지를 반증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듯이 오늘날 새벽 기도에 있어 세계 최고라 할 수 있는 교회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세습을 관철시키고 제자 훈련에 있어 세계 최강이라 할 수 있는 교회가 편법과 탈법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면서 외형적 거대함과 화려함들을 극대화한 일 뿐만 아니라 교회가 초대형화되고 성도들이 몰리며 재정력이 커졌다고 해서 당연스럽게 담임 목회자의 월사례비를 대기업 임원 수준으로 하고 주님을 위해 가장 앞에 선 제자라 할 수 있는 자가 고급 승용차를 자랑스럽게 타고 다니는 현상 등은 오늘 이 시대의 기독교의 신앙과 영성 또한 얼마나 세속화되고 병들어 있는지를 선명히 드러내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무엇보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 기준이자 생명과도 같은 구주 예수님, 성경의 말씀과 얼마나 어긋나고 변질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고, 특히 성서성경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것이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 복음의 근본에 있어 건전한 신앙과 영성에 있어 얼마나 중요하고 실질적이며 긴급한 것인지를 모를 리가 없는데도 책임 있는 자들과 기관들이 오랜 시간 잘 다루지도 않고 있고, 게다가 그에 있어 두려워하거나 자복하거나 돌이키지도 않고 있을 뿐 아니라 회복이나 갈망의 몸부림조차 잘 보이지 않거나 미루고 있으면 참으로 정직하지 못한 것일 뿐 아니라 심히 위태한 현실로 보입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만유의 여김을 받으시는 분일 수 없는데 아담과 하와는 그들의 여러 모양의 대표성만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씨를 먹지 말라는 말씀을 한번 범한 것만으로도 그 자신들뿐 아니라 그 자녀들, 그 후손들, 오늘날 우리들 온 세상과 전 인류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서러운 고통과 대가들이 있었는지를 볼 수 있게 하고, 노아의 때에는 죄악들이 온 세상에 넘친 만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온 세상에 넘쳐서 거의 다 몰살을 당한 것을 볼 수 있으며, 모세는 하나님께 가장 기이서이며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신 응답과 복들 등을 풍성하게 누린 만큼 요단강을 앞두고 단 한 번의 모세답지 않은 오만과 불신앙으로 인해 요단 서편의 적과 꿀 흐르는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는 징계를 당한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다윗 또한 그가 받은 은총과 복들, 승리와 흥왕들 이상으로 그가 범한 간음, 살인교사 등과 같은 있을 수 없는 죄악들로 인해 오랜 시간 그 자신뿐 아니라 가정과 나라 전체적으로 얼마나 심각한 고통과 파괴들이 있었는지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것이며, 심지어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더욱 반복하며 오히려 갈수록 더 심각해진 죄악들로 인해 살육과 강간들, 진멸과 포로됨들 등으로 얼마나 처참하고 비참하게 되었는지도 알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신앙의 초대 공동체에서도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같이 재물과 탐욕으로 인해 단 한 번 속인 것일 뿐인데도 한날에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등 이천 년 교회사 오늘날 이 시대에 이르기까지도 그와 유사한 크고 작은 사례들은 넘치고 다 셀 수도 없을 정도인 것으로, 그러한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 영적인 이치와 원리는 시대와 나라를 넘어 조금도 변할 수 있는 자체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한 가지 이제라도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는 것, 다시 말해 그조차도 우리의 힘과 의, 세상의 능력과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사람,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참여하면서 그 말씀 성령이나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악들과 싸우고 범한 죄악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그 무엇보다 주야로 더욱 말씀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대로 나아가고 또 나가는 것이 참 중요하고 시급하며 유일한 방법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의 모든 기준과 중심과 생명이시자 전부이신 오늘 본문의 구주 예수님부터 본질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시어 말씀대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시며 죄와 진노와 사단과 사망과 심판의 노예 상태였던 우리 인생들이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된과 함께 천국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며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뀔 수 있게 하신 분인 것이고, 그런 중으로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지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 단 한시라도 분리별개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하도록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작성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계속 페북두란노서원 육십육 운동은 사사기 파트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사사기는 우리 인생들 얼마나 연약한지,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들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적이 있었다고 해도 얼마나 약해지기 쉽고 자기 소견대로 하며 생각 이상의 불신앙에도 빠지기 쉬울 뿐 아니라 심지어 우상과 사악들, 안타까운 모습과 실상들, 더 심각한 죄악과 문제들 등에까지 어느 정도로 잘 빠지기 쉬운지도 잘 보여줍니다. 한편 그러한 인생들의 실상에 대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잘 아시는지, 특히 우리 인생들이 범하는 죄악들에 대해 어디까지 상세하게 정확히 아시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고, 뿐만 아니라 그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결코 그냥 넘어가시지 않으시며 실상 그러한 죄악의 대가들이나 징계들이 생각 이상으로 많이 아프고 쓰라린 것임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사실 그것이 전부는 아닌데 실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기회들을 주시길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실제로 사사들을 준비하시고 보내시는 등 구원의 길도 준비하시고 계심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사사기 전반의 이러한 안타깝고 슬픈 모습과 상황들은 사사시대만의 장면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 노아, 출애굽 광야시대, 구약 전체에서 더 나아가 신약에 있어서 초대교회 공동체에 있어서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사실 세상 끝날까지 변하기 힘든 것으로 이 험한 시대에 연약한 시대에 몸을 입고 사는 우리 인생들의 현실이자 자화상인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그러한 사실이야말로 구주 예수님께 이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에 참여했던 근본, 본질적인 원인과 이유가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근본적으로 모든 주권과 통치를 섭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구원 일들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셨을 뿐 아니라 그의 시간 하나하나 진행하셔 나타내지 않으실 수 없었던 이유와 실상인데, 분명한 것은 바로 그러한 세상에 우리 인생들 가운데 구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과 전인류보다 더 나아가 온 우주보다 심지어는 과거, 현재, 미래와 같은 모든 시간보다도 더 크신 성자님이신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하시면서 실제적인 절대적으로 필수적인 나음과 화평의 모든 구원이 되어주시고 다 이루어주신 것이며, 사생은 바로 그러한 인생과 세상에 대해 단적으로 잘 보여주시면서 잘 보여주면서 그러한 구속사에 있어서의 배경이자 전제를 보게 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연약하고 악해지기 쉬우며 그로 인해 진노와 심판에 빠지기 쉬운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구주의 십자가로 인해 직접적인 그 위치와 역할을 따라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의 이름과 함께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해 죄와 심판들이 아니라 도무지 어쩌면 연약한 불신앙들도 아니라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하나님의 것이 되고 구원에 참여하게 되며 말씀의 신앙이 되고 하늘의 힘으로 강해지고 무엇보다 갈수록 더 말씀의 열정이 되면서 말씀의 성령님의 권능으로 더욱 충만케 되고 실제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행복과 능력도 누리게 될 뿐 아니라 영원히 경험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며, 다르게 말씀드리면 다양한 협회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을 통해 오십 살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이나 권속들이든 또는 오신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한 오늘날 우리들이든 어쨌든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이 없이는 그 어떠한 인생도 살아서도 죽어서도 사사대와 같이 비참하거나 그 이상으로 불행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한편 예수님 십자가는 아래 본문의 사사시대처럼 연약하고 죄악에 빠지신 그러한 실상을 다하신 하나님께서 노하시고 심판하지 않으실 수 없으면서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며 은혜로 구원의 길을 준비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존재와 본심과 실체에 대해 잘 보여주고 있고 세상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인데, 그와 함께 진정 그 누구든 그 어떠한 죄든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을 반드시 물으심을 독생자의 목숨으로라도 대속 대신해야 할 정도로 피할 수 없는 것임을 보여주신 것임과 동시에 그러면서도 긍휼과 구원 잊지 않으시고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가장 근본적이고 완전한 구원이자 해결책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십자가에서 목숨을 주신 구주 예수님께서는 근본적으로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을 공급받아 크신 성자 하나님이시기에 그 십자가 목숨값은 모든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을 넘어 그 자체로 상상도 다 할 수 없을 정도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과 능력의 결정체이자 가장 실질적인 대속과 대속과 가장 실질적인 대속과 대신과 나음과 평의 값인 것이며, 누구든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의 뜻과 계획과 섭리 안에서 정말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며 순간순간 의지한다면 그의 칼 따라 구주 예수님 이름 가운데 약속되시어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 다하여 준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되게 하신 성령님의 권능에 의해 우리 인생의 연약함과 죄악들, 그로 인한 심판과 형벌들에서 벗어나고 거듭날 맛보게 되는 것임은 물론 삶의 자료 역사 현장들 속에서 날마다 강건해짐을 새롭게 되며 더 나아가 더욱 말씀의 신앙이 될 뿐 아니라 그로 인한 하늘의 힘의 강력함들도 모두 실제로 풍성히 누리게 될 수 있는 것이며, 다시 말해 근본적으로는 마치 목욕하던 하나님의 것으로 천국 바로 영생의 백성으로 말씀의 인생을 거듭남인 것이고, 날마다 순간마다 있어서는 하나님의 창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예수님 십자가의 신앙과 그러나 성령으로 인한 직접적 실제 경쟁 하늘의 힘과 은혜들, 승리와 역전들, 발을 씻는 것 같은 회개의 능, 효력들과 새로워짐들 등인데, 참으로 인생들은 오직 구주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어쩔 수 없이 경험케 되는 사시대에 더 이상 갇히지 않게 된 것일 뿐 아니라 반대로 삶의 자유 역사 현장들 순간순간에 있어서도 이기고 극복하며 역전될 수 있는 하느님과 은혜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이며, 심지어는 더욱 말씀의 열정에 대해 직접적으로는 갈수록 더 말씀의 성령의 역사도 충만하게 누리게 된 것이고, 그는 주를 말씀하신 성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해 삶의 자리에 실제로 날마다 순간마다 말씀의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말씀 신앙의 결정체인 복음의 능력들도 우리 생각 이상으로 맛보고 누리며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며, 또 세상 끝나시는 몸으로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까지도 실제가 되고 누리게 되면 아닐 수 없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자녀자 천국 백성이 된 것이고, 세상 믿음과 함께 이미 참여하고 거듭나며 확정되고 예비된 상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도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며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력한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 노라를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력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사사기 이 장 십 절 십칠 절 말씀. 아멘. 페북 중에서 미랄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당신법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설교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이러한 삶을 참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나님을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이 날마다 넘치게 축복하며 더나 이스라엘 각종 온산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일들이 더욱 강력해지길 소원합니다.